자, 3월의 마지막 날 맥심 커피배 입신 최강전 결승 3번기 1국이 열렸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바둑을 잘 두는 구단 중 32명이 참가를 할 수 있는 맥심 커피배 우승 상금이 7천만 원이고요. 신진서 구단은 작년, 재작년 연속 우승하면서 올해 3연속 우승에 도전을 합니다. 오늘 결승 파트너는 올 시즌 최고의 활약을 하고 있는 이지현 구단입니다. 이지현 구단이 2025년부터 엄청난 성적을 내면서 지금 승률이 90%가 넘어요. 랭킹도 지금 랭킹 5위까지 올라오면서 최고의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지현 선수와 신진서 구단의 결승 3번 1구 함께 하도록 하겠고요. 두 선수는 지금까지 14번의 대결을 해서 신진서 구단 기준 11승 3패로 앞서 있습니다. 랭킹 1위와 랭킹 5위의 결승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진서 구단이 흑을 잡았고요. 화점, 소목, 그리고 여기. 야, 어디서 많이 보셨죠? 이게 바로 이제 투샤오이 선수와의 둔바둑에서도 이 포진을 두었었는데 신진서 구단이 바로 이 직전에 투샤오이 선수에게 패하면서 본인의 연승 기록이 25에서 멈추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처음 대국입니다. 약간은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재밌는 거는 본인이 진 바둑, 그 연승이 깨진 그 바둑을, 그 포석을 들고 나왔어요. 자, 그때는 이제 여기를 바로 걸쳤었는데 이지현 선수는 여기를 하나 걸쳐놓고 걸쳐갔습니다. 자, 이러니까 여기를 그냥 걸쳐가고요. 그때는 이제 여기를 3-3을 팠었죠. 바로 3-3을 팠었는데 신진 선수는 그냥 걸쳐갔고 입구자를 붙이고 늘고 한 칸을 뛰어갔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흑이 이거를 벌리거나 또는 이거 하나 붙여놓고 이런 식으로 협공해서 두어가는 것도 당연히 둘 수 있습니다. 이것도 한 판의 바둑인데 신진서 구단은 바로 3-3을 파요. 예, 굉장히 실리적으로 일단 실리를 차지하고 갑니다. 자, 여기서 백이 만약에 늘어서 두면 이제 선수 잡고 이제 벌려가는 진행이 됐겠죠. 그러니까 이지현 선수 당연히 기세로 반발했고 흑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오늘 굉장히 실리적인데 사실 이런 데서도 끊고 이렇게 싸울 수도 있어요. 이러면 여기 이제 한 칸 띄고 뭐 이런 데 붙이고 이런 식의 진행이 됐을 텐데 뭐 그 배석 자체가 흑이 싸울 수 있거든요. 그런데 신진서 구단은 계속 실립니다. 백이 벌려가니까 여기서도 바로 밀어요. 그러니까 백이 쭉 젖히면서 서로 간의 기세의 진행입니다. 이쪽을 한 칸을 띄고 그리고 느니까 계속 밀고 한 칸 띄고 나를자까지 시원하게 일단 흑도 두어가고 백도 한 칸을 띄어나갑니다. 이 흑도 이곳 하변에서 일단 집을 만들었지만 아직 완벽한 집은 아니에요. 지금 이 형태도 여전히 뛰어들거나 이런데 나와서 끊으면 여기를 이어야 되는 형태라 맛이 꽤 나쁩니다. 아직 완벽한 집은 아니에요. 일단 같이 집 지어 가기에는 백의 형태가 너무 크죠. 자, 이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일단 깊숙하게 뛰어 들어갔고요.
이지현 선수가 이 날일자로 공격을 하니까 여기서도 이제 이걸 뭐 당장 움직이는 거는 너무 무겁죠. 돌이 주변이 너무 두텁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도 가볍게 행마를 합니다. 뭔가 잡아달라 이거죠. 이쪽을 잡아가면 이제 선수 잡고 뭔가 중앙으로 나가고 이런 데 밀어서 활용을 할 수 있겠다. 요 정도는 이제 집을 지어줘도 된다는 거죠. 이지현 선수도 이걸로는 만족이 안 되니 크게 공격을 합니다. 여기로 오니까 만약에 백이 여기까지 연결하면 이제 이런 데 씌워서 이제 전체를 다 아마 공격을 해 갈 거예요. 신진서 선수도 이건 좀 위험하다고 보고 중앙으로 뛰어나갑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지현 선수가 야, 요즘에 컨디션이 이 선수가 왜 좋은지 보여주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형태에서 지금 흑의 형태가 되게 엷어요. 엷긴 한데 막상 끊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를 들면 그냥 이런 데 끊어가도 여기를 계속 치고 나오면, 이렇게 치고 나와서 이제 이런 데를 잇거나 뭐 뚫고 나가면 어쨌든 약점이 있어서 잘 안 죽죠, 형태가. 뭐 여기를 찔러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런 데를 뭐 붙여서 끊을 순 있는데 이게 막상 형태가 여기가 찝는 게 선수라서 이을 때 여기 두면 안 끊겨요, 형태가. 요 4와 5가 돼 있다고 생각하면 이게 모양이 잘 안 끊깁니다. 엷은데 애매해요. 자, 그런데 이지현 선수는 여기를 한 칸 떼는 수를 둡니다. 이거는 뭐 다음에 바로 맞겠다는 얘기니까 너무 밀고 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여기 분수. 독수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이지현 선수의. 이수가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보시면 젖혀도 2단을 젖혀서 끊어도 이어서 이젠 쳐도 잇는 순간 요 한 칸 교환이 돼 있으니까 더 이상 못 나가요. 형태가. 바깥으로 진출이 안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쪽도 젖혀서 끊어도 늘어서 일단 끊어줬어요. 엄청난 강수고요. 일단 여기서 신진서 선수도 다음 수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이곳을 붙여가요. 이제 적당히 한쪽은 버리더라도 살려가겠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데를 젖히면 끼워 이어서 여기를 늘면 단수 치고 이제 뭐 이런 데를 친다거나 이렇게 연결을 하고, 백이 만약에 이쪽을 이으면 일로 쳐서 이제 이쪽을 살겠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지현 선수는 다 잡으러 가요. 여기도 늘어서 하나도 살려주지 않겠다. 흑이 여기를 느니까 여기까지 늘면서 일단 전체를 다 끊어갑니다. 자, 일단 흑도 멋있게 모양을 펴 나갔고요. 백이 여기서 하나 이렇게 밀어갔습니다. 자, 근데 문제의 장면인데 바로 이 장면이거든요. 여기서 흑이 그냥 여기를 이쪽을 두거나 늘어서 진행을 했으면 이 돌이 잡힐 돌은 아닙니다. 형태가. 여기 받을 때 이쪽 어디 받으면 한 칸 띄어서 두면 되고, 형태가 만약에 백이 막 이런 식으로 잡으러 와주면 여기 붙여서 나가게 되면 막을 때 이런 식으로 붙이면 형태가 백도 약점이 많아요. 그렇다고 이런 거를 들여다보는 교환해두면 이게 굉장히 악수죠. 여기 형태가 지금 보시면 이런 모양이라 이런 식으로 두면은 안형이 풍부해서 죽을 돌이 아니에요.
그런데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그냥 얌전히 살질 않고 여기를 나와서 끊습니다. 근데 막상 백이 딱 이으니까 세점머리가 너무 눈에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시원하게 늘었는데 백이 막상 여기서 이 자리, 이 수가 정말 좋은 수입니다. 급소 자리인데 여기를 딱 오는 순간 갑자기 흑의 대마가 아주 위험해졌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형태가 요 모양이 이쪽을 늘어도 여기 백돌이 와 있기 때문에 이쪽을 받아주는 게 아니라 여기를 붙여버립니다. 나와서 끊어도 나가면 이게 죽질 않아요. 이렇게 해서 나가면 이건 백이 안 돼, 흑이 안 되죠. 여기를 붙이는 순간 대책이 없어요. 나가게 되면 이 쌍리비 선수라서 이게 젖히면 돌이 그 흑의 형태가 한 집도 없습니다. 살 수가 없어요. 여기를 그냥 둬도 이렇게 붙여나가는 수가 있어서 이게 다 선수라 집이 안 나요. 이 1의 자리가 굉장히 급소인 거죠. 그러니까 이 자리를 딱 백이 두는 순간 갑자기 흑이 아주 위험해졌어요. 신진서 선수가 나와 끄는 것도 둘 필요 없었고, 그리고 이 는수가 또 문제의 수입니다. 너무 당연해 보이는데 지금 이 수로도 여기를 붙였어야 돼요. 나갈 때 이걸 막아서 일단 이쪽 돌을 안정을 취해놨어야 됩니다. 세점머리는 아프지만 막상 나가면 안 죽어요. 이것도. 예, 안 죽습니다. 단수가 있어서. 이렇게 나가서 살았으면, 일단 이 돌을 살아두었으면 바둑은 만만치 않았어요. 흑이 아무리 괴롭힘을 당하고 살더라도 일단은 흑이 벌어둔 실리가 많기 때문에 살기만 하면 흑이 둘만 합니다. 근데 신진서 선수가 이걸 너무 지나치게 버텼어요. 백이 딱 이 자리를 보니까 생각보다 이 흑이 굉장히 위험했고요. 자, 실전에도 이제 보시면 이제 흑이 살아야죠. 입구자리 가니까 붙입니다. 다 틀어 막아요. 안에서는 일단 사는 형태가 잘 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를 막았는데 이렇게 한 칸을 뛰는 순간 흑의 그래프, 흑의 이길 확률이 10%로 떨어집니다. 이 막은 수가 사실상 이 바둑의 패착이에요. 자, 지금이라도 이 막은 수라도 여기서부터, 애초에 여기서부터 봐야 됩니다. 이때라도 여길 먼저 틀어 막아서 이쪽부터 건드려 갔어야 됩니다. 만약에 흑이 여기를 받아주면 이젠 느는 게 돼요. 이 붙이는 수가 안 됩니다. 나와서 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백도 여기를 막으면 이것을 붙여서 잡으러 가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이렇게 뒀을 때 흑이 그냥 쉽게 여기 두고 이걸 다 연결하는 거는 이건 위험해요. 흑이 전체가 위험합니다. 이때라도 이 돌을 버리는 작전을 가야 됩니다. 젖혀서 둬서 설령 이 돌이 죽더라도, 예, 이걸 늘어서 이 밑에가 아직도 이게 맛이 좀 있으니까 뭔가 이런 식으로 저길 버리더라도 이 밑에 꼬리를 살리는 그런 작전을 갔어야 돼요. 물론 지금도 흑이 조금 위험합니다. 두기가 좀 어려워요. 하지만 지금 이런 식으로 두어 갔어야 되는데 실전에 일단 여기 입구자를 가서 일단 마킹 교환도 좀 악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를 막아서 백이 한 칸을 뛰니까 너무 단순해졌어요.
예, 여기는 보시면 나와서 끊어도 1로 단수를 치고 이렇게 회돌이를 쳐버리면 흑이 집이 안 납니다. 자, 이 자리를 뺏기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 이때부터 아주 심각하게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여기를 하나 붙여놓고 그리고 여기를 두는데 뭔가 받아주면 이곳을 붙여서 수를 내겠다는 뜻이었는데 여기서 이지현 선수가 너무 침착하게 이렇게 지킨 수가 이 바둑의 사실상의 승착입니다. 백이 흑이 넘어가질 못하잖아요. 이렇게 두고 두더라도 끊어서 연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모양에서 수가 안 돼요. 만약에 흑이 여기서 이 자리를 패를 했으면 어떻게 되냐. 이게 좀 어려운데 문제가 패감이 없어요. 단수치고 따낸 다음에 이런 거 둬도 지금 받지 않고요. 여기 두 번 둬도 여기서 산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패감이 없어요. 그렇다고 흑이 패감을 좀 만드는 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놓고 단수 치면은 그때 이제 패를 붙여서 하는 건데 이렇게 되면 받아야죠. 근데 백이 다 뒤에서 이렇게 받아줘도 이렇게 다 받더라도 이 패도 계속 남아있고요. 옆에도 계속 남아있고 여기도 백이 이렇게 두면 이 자체 수상전도 흑이 잘 안 돼요. 결론은 흑이 잘 안 된다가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막은 수 자체가 이걸 막을 때 귀에 뭔가 백이 여기를 갈수를 하기를 바랬던 건데 이지현 선수가 안 받고 이 수가 결정타라는 거고 귀의 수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실전의 수순을 보시면 여기를 붙이고 여기를 해놓고 한 집을 내니까 흑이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둡니다. 뭔가 받아주면 이곳을 넘어가겠다. 백도 찝찝하죠. 백이 여기서 이지현 선수 침착하게 여기를 늘어두니까 지금 여기는 두더라도 집이 안 나요. 이렇게 둬서. 형태가 이 쌍리비 선수기 때문에 뭐 옴짝달싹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늘어도 이거 선수해놓고 막아버리면 이게 집이 전혀 안 납니다. 흑의 형태가. 그래서 실전에도 여기를 먼저 뒀는데 침착하게 이거를 하나 꽉 잇고 이렇게 입구자 둬서 안에서 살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 형태를 보시면 여기가 끼우 이으면 한 집이 나요. 후수 한 집이 나는 게 있습니다. 이쪽에서 선수 한 집이 나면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지현 선수, 올해 승률 90%를 자랑하는 이지현 선수 정확하게 잡으러 갑니다. 여기를 치중가고 이 넘어간 수가 기막힌 수예요. 선수입니다. 손을 못 빼요. 여기 두면 다 끊깁니다. 여기를 막아서 두니까 하나 끊어 놓고 이 붙여간 수가 아주 정확한 응수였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단수쳐도 따내고 단수쳐도 다 이어주면 한 집도 안 납니다. 젖혀도 늘면 아무 맛이 없어요. 여기를 껴붙여도 늘어서 넘어가더라도 이렇게 틀어막으면 패도 안 납니다.
정말 깔끔하게 깔끔하게 흑이 다 갇혔어요. 결국은 실전에 안에서 살 수가 없으니까 여기 날을 짤 둬서 이쪽을 돌을 잡으러 가는 수를 선택을 했지만 여기서도 이지현 선수가 완벽합니다. 이 한 칸 뗀 수. 흑이 찌르고 나오면 요렇게 두는 겁니다. 한 칸으로. 찌르면 요렇게 둬서 호구가 되고요. 여기를 끼워서 끊어가고 싶어도 막은 다음에 이렇게 나가면 이 백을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결국은 실전에 여기 하나 교환해 놓고 이거 밀어서 교환해 놓고 이 자리를 갔지만 침착하게 여기. 이것도 백이 만약에 이쪽을 받아주면 수가 납니다. 붙여서. 나갈 때 이렇게 교환해 놓고 넘어가면 이렇게 <laughs> 살아가는 수가 생기죠. 이지현 선수가 안 받고 이렇게 둔 수가 정확했고요. 흑이 마지막에 여기를 두고 백이 이렇게 차단하는 순간 이 장면에서 신진서 선수가 싹싹하게 항복 선언을 했습니다. 대국 시작한 지 1시간 5분. 그리고 더욱더 놀라운 게 수수가요, 100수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94수 끝 신진서 선수가 항복 선언을 했어요. 신진서 선수가 저의 기준으로 이 정사급 기사가 된 이후에 신진서 선수가 100수도 되기 전에 항복 선언을 하는 바둑은 거의 기억에 나질 않습니다. 혹시라도 아시는 분은 저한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기억엔 없어요. 예, 백수 전에 이긴 바둑은 있어도 신진서 선수가 백수도 되기 전에 이렇게 항복 선언을 하는 바둑은 좀처럼 찾아볼 수가 없는 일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지현 선수가 결승 1국에서 한국 랭킹 1위 신진서 구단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우승까지 단 1승만을 남겨두게 됐습니다. 반면에 신진서 구단은 2, 3국을 모조리 이겨야만 역전 우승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지현 선수는 거의 실수가 없죠. 예, 이 바둑에서 이지현 선수의 실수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잘 두었고요. 자, 그 이유도 있고, 그리고 신진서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이 대마가 거의 잡힐 일이 없다. 어떻게 보면 너무 방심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좀 이 대마 그냥 산다라고 생각하고 좀 쉽게 생각을 하다가 대마가 전부 잡히고 말았습니다. 평소에 신진서와는 좀 다른 느낌이고, 아무래도 요 전대국에서 중국의 투샤오이 선수에게 연승이 끊어지면서 좀 뭔가 흐름이 끊어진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확실히 평소에 신진서와는 다르게 날카롭거나 상대를 좀 당황시키거나 이런 날카로운 수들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바둑이었습니다. 3월의 마지막 날 펼쳐졌던 맥심커피배 결승 1국 이지현 선수가 신진서 선수의 대마를 다 잡고 1시간 5분 만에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